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잘 봤습니다. 오늘은 이걸 바탕으로 한국 기업의 그 지배구조 그리고 또 승계 문제 이거 한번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이상적인 모습도 있겠지만 또 현실은 복잡하잖아요. 특히 SK, 삼성, 현대차 사례 보면서요. 이 문제의 핵심이 뭔지 같이 고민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요. 좋은 지배구조라는 게 대체 뭐고 이게 기업 가치나 또 국가 경쟁력에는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항상 뜨거운 감자죠. 이 경영권 승계 과정의 과제들, 그 핵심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그 좋은 기업 지배구조라는 거, 이거 정의부터 한번 해볼까요? KCGI 강성부 대표는 이걸 기업 의사결정을 담는 틀, 그릇이다, 뭐 이렇게 비유했더라고요.
네, 맞아요. 핵심은 그러니까 단순히 누가 지분을 많이 가졌냐 이게 아니고요. 기업 가치를 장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그런 투명하고 공정한 의사결정 시스템, 이걸 만드는 거죠. 이게 뭐 주주뿐 아니라 직원, 고객, 뭐 채권자, 더 나아가서 사회 전체 이런 이해관계자들의 이익을 좀 균형 있게 그리고 장기적으로 맞춰나가는 걸 포함합니다.
아, 이해관계자 전체를 보는 거군요.
그렇죠. 존니 라이프스타일의 존니 대표도 비슷한 맥락인데요. 좋은 지배구조는 결국 신뢰를 높여서 기업이 자금 조달할 때 비용도 낮추고 또 불필요한 사회적 비용, 뭐 분쟁 같은 거요. 이런 걸 줄여서 결국엔 국가 경쟁력에도 도움이 된다. 이렇게 강조하거든요.
그게 바로 코리아 디스카운트랑도 연결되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한국 기업이 저평가받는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이 지배구조 문제가 딱 꼽히곤 하죠.
그렇군요. 이 지배구조 얘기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승계 문제인데요. 강성부 대표는 단순히 가족 중에서만 찾을 게 아니라 뭐 내부든 외부든 가리지 않고 긴 안목으로 진짜 후계자를 키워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더라고요.
네. 특히 뭐 돈이나 지분 같은 재무적 자본 말고도 인적 자본, 지적 자본, 그리고 사회적 존경 같은 이런 사회적 자본까지 물려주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요.
맞아요. 그게 참 중요하면서도 어려운 부분이죠. 이 승계 문제가 얼마나 복잡한지는 삼성하고 현대차 그룹 사례를 보면 좀 더 명확해집니다. 매일경제TV 정철진 기자는 이 두 그룹 모두 아직은 승계 작업이 진행 중이다, 이렇게 분석하는데요.
아, 아직 완료된 게 아니군요.
네, 삼성 같은 경우엔 이재용 회장이 그룹 지배력의 핵심인 삼성물산, 여기를 중심으로 영향력을 더 강화해야 하는데요. 계속 과제로 남는 게 삼성생명이 보유한 삼성전자 지분 처리 문제, 이게 남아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최근에 뭐 삼성물산이 갑자기 우주산업에 진출한다거나 삼성바이오로직스 인적 분할 검토한다, 이런 움직임들도요. 결국은 삼성물산을 그룹 지배구조의 정점으로 만들려는 약간 그런 작업의 일환일 수 있다, 이런 해석이 나와요.
그렇군요.
현대차는 좀 다른가요? 정의선 회장 개인 지분이 높은 현대글로비스, 이걸 활용해야 한다는 얘기도 있던데요.
네, 현대차는 정의선 회장이 현재 현대모비스 중심의 지배구조를 이제 본인 지분율이 높은 현대글로비스 중심으로 좀 바꿔야 하는 과제가 있죠.
특히 그 복잡한 순환 출자 구조, 계열사들이 막 서로 지분을 물고 불리는 거요. 이걸 해소해야 하거든요. 그러려면 이제 현대글로비스의 가치를 좀 키워서 현대모비스랑 합병한다거나 뭐 이런 시나리오가 가능한데 이게 2018년에 한번 시도했다가 무산된 적이 있어서요. 아무래도 더 신중하게 접근할 걸로 보입니다.
아, 실패 경험이 있었군요.
네. 두 그룹 다 어떻게 보면 과거 성장 과정에서 만들어진 구조가 현재 승계 구도에 계속 영향을 미치는 좀 비슷한 면이 있긴 하죠.
참 어렵네요. 이론적으로야 투명한 지배구조가 좋다고 하지만 현실에서는 또 SK그룹 사례처럼 논란이 생기기도 하는군요. KBS 보도 보니까 꽤 복잡하던데요.
네, 그게 2015년에 있었던 SKCNC하고 옛날 SK 주식 합병 건인데요. 당시 최태원 회장한테 유리한 합병 비율을 만들려고 합병 전에 SKCNC의 기업 가치를 일부러 부풀렸다. 이런 의혹입니다.
의도적으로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구체적으로는 이제 소위 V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요. SK텔레콤이 SKCNC에 실제 필요한 것보다 훨씬 많은 용역 대금을 지급하는 식으로요. 그렇게 해서 C&C의 매출이랑 이익을 막 늘렸다는 주장이 나온 거죠.
아,
이게 만약 사실이라면 합병 후에 최 회장의 지분율이 부당하게 높아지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고요. 뭐 내부 문제 제기도 있었고 세무당국 조사까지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SK 측은 물론 조직적 지시는 없었다는 입장이지만요. 어쨌든 이 지배구조 개선 과정이 얼마나 민감하고 또 논란의 소지가 많은지를 좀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와, 들어보니까 기업 지배구조라는 게 정말 단순히 한 회사 안의 문제를 넘어서네요. 뭐 투자자, 직원, 사회, 그리고 국가경제 전반에 다 영향을 미치는군요.
그렇습니다. 좋은 지배구조는 신뢰를 바탕으로 기업과 국가 성장의 어떤 동력이 될 수 있지만요. 보신 것처럼 승계 문제랑 얽히면 방금 본 SK 사례처럼 아주 심각한 논란으로 번지기도 하고요. 또 삼성이나 현대차의 고민에서도 알 수 있듯이 많은 기업들이 이 지배구조 개편과 승계라는 어려운 숙제를 풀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는 거죠.
네, 다만 뭐 강성부 대표가 지적했듯이 기업들의 이런 개선 노력을 너무 비판적으로만 볼 건 아니고 긍정적인 변화의 가능성도 함께 좀 주목할 필요는 있겠다 싶습니다.
네, 오늘 쭉 살펴본 것처럼 기업 지배구조는 어떤 이상과 현실, 또 복잡한 이해관계 속에서 계속 진화하는 말 그대로 현재 진행형인 과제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뭐 투명 경영, 주주가치 제고 이런 구호들을 내세우잖아요. 근데 이런 구호 너머에 있는 그들의 진짜 지배구조 개선 의지, 이걸 우리 개인 투자자나 사회 구성원으로서 어떻게 좀 효과적으로 간파하고 평가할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을 한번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